꼼짝을 안 하네. 지금 해체하면서 뭐 때문인지 몰라도 아주 힘이 많이 들어요. 다 만들어서 우리 세 명이 올라가서 쿵쾅거려 보고 해서 다 좋았는데요. 와, 이거 날도 뜨거운데 해체하면서 죽는 줄 알았어요. 볼트가 안 빠져요. 조립할 때는 끼워서 조립을 했으니까 됐는데 빼려고 하니까 볼트의 이 우둘투둘한 이 부분 때문에 쉽게 빠지질 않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볼트 대신에 핀으로 얼른 교체를 해야 나가서 조립도 하고 다시 해체도 하고 할 것 같아서 지금 도면을 그리고 있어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, 조립하기 편하고 해체하기 편한 핀을 만들 거예요. 그 핀을 만들어서 가지고 가서 조립해서 한 번 더 이제 현장에서 직접 사용해보고 또 어떤 문제가 있나. 이미 이제 한 가지 문제, 조립하고 해체하는데 어렵다 하는 문제를 찾아냈으니까 그 문제를 해소를 시키고 그러고 현장으로 가야 되겠습니다. 안 그러면은 우와, 지금 날씨요 장난 아니에요. 아주 나가서 더 이상 고생 안 할랍니다. 이제 멋지게 만들어서 해봐야죠. 예, 사장님 어디 멀리 가서 식사하러 가셨어요? 아, 저기 공장에 혹시 7.5mm 봉 있나요? 그거 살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? 7.5가 없다고요? 핀, 밀핀요. 7.5mm짜리.
네.
길이가 70mm. 안녕하세요. 잘라서 7.5mm 봉을 잘라서 이쪽에 구멍 뚫고 이쪽에 머리를 용접을 하려고 했는데 마땅한 핀이 지금 있어요. 그래서 그 핀으로 지금 하게 되면은 원가도 절감이 되고, 이 핀이 아주 강한 핀이죠, 이게.
좀 강하죠.
예, 금형에 쓰는 핀이라서 아주 강해서 우리한테 적당할 것 같고 매끄러워서 잘 들어가고 잘 나올 것 같고.
진작에 이 핀으로 했으면은 고생도 안 하는 건데, 어우, 핀으로 해놓으니까 진짜 좋네요. 약간 유격이 이제 정밀하게 맞추지 않아서 유격이 있기는 하지만은 일하기는 아주 편하네요. 어느 정도 멋지게 나오는 건지 실용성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핀을 고정시키지 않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야, 넌 들어가. 우와, 이거 뭐야? <laughs> 끄떡도 안 하네. <laughs> 이야, 너무 좋아요. 지금 보자. 설치하는데 10분 약간 더 걸렸어. 10분 설치하는데. 이야, 여기 바닥판을 더 고급화 시킬 필요가 없겠다. 경첩 달아서 해보니까 아주 편해요. 근데 합판으로 해놓으면은 미끄럽지도 않고 얼마나 좋아요. 하나도 안 미끄러워요. 하나도 안 미끄럽고 자연 그대로, 나무 자연 그대로 아주 좋아요. 아, 뭐 진짜 수박이요? <laughs> 이거 언제 산 거야? 언제 준비한 거야 이거? 이야, 우와, 쭉 나간다. <laughs> 잘 익었다. 칼이 가기 전에 지가 먼저 가네. 예.